대놓고 근접 무기 사용하라고 나온 워프레임이 등장했습니다. 쿨레르보라는 이름을 가진 이 워프레임에 대해 알아볼까요? 쿨레르보의 파밍 방법부터 알아볼까요? 쿨레르보를 파밍하기 위해서는 쿨레르보의 파멸이 필요합니다. 쿨레르보의 파멸을 파밍하려면 7월 6일 오전 1시까지 이용할 수 있는 쿨레르보의 요새가 있습니다. 쿨레르보의 요새는 파토스 고정쇠 5개를 소모해서 쿨레르보 미션을 무조건 받을 수 있는 이벤트 노드입니다. 해당 이벤트 노드가 종료된다면 분노, 슬픔, 공포나선에서 부가 목표로 쿨레르보 처치가 나올 경우에 파밍이 가능합니다. 일반 미션에서는 4개에서 6개 사이가 나오며 강철의 길에서는 6개에서 8개 사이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점으론 쿨레르보 처치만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닌 오로용까지 잡아야 쿨레르보의 파멸이 얻어집니다. 두비리에서의 경험으로 가서 오로용을 처치 후 부가 미션으로 쿨레르보 처치가 나와도 오로용 처치 조건이 완료되기 때문에 쿨레르보의 파멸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기간 한정 노드인 쿨레르보의 요새도 기간 종료 후에 다시 재등장할 가능성도 있다 합니다. 이제 쿨레르보의 파멸을 모았다면 두비리 내 혹은 도미존에 있는 아크리티스에게 교환할 수 있습니다. 도함 42개의 쿨레르보의 파멸이 있으면 쿨레르보의 부품을 전부 구매 가능합니다. 이제 쿨레르보의 패시브와 어빌리티에 대해 알아봅시다. 쿨레르보의 패시브는 근접 강공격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1번 어빌리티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빌리티 버튼을 길게 누르면 보는 방향으로 순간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어빌리티 버튼을 짧게 누르면서 앞에 적이 있으면 그 적에게 순간 이동을 하며 강공격을 가합니다. 그리고 치명타 확률 증가 버프를 걸어주는데 그 치명타 확률 버프가 하변산이라서 빨크 보기가 쉽습니다. 해당 버프는 자신의 근접 무기에만 걸리며 꽤 짧은 지속 시간을 가졌습니다. 2번 어빌리티인 Recompense입니다. 쿨레르보 주변의 단검을 소환해서 적에게 맞출 경우 체력을 흡수하며 체력이 가득 차 있을 경우 오버가드를 채워줍니다. 단 주변에 적이 없을 경우 자해 데미지를 받습니다. 현재는 오버가드 채워지는 양이 5000이 최대지만 추후 패치로 늘어날 수도 있다 합니다. 오버가드가 다 달았을 경우에 무적도 추가될 예정이라 합니다. 3번 ability Collective Curse입니다. 범위 내의 적들에게 피해를 전이시키는 저주를 연결합니다. 모든 피해가 전이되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어빌리티입니다. 4번 어빌리티인 Storm of Uko입니다. 원형 범위 안적들에게 100이 피해를 입히는 어빌리티입니다. 2번 어빌리티와 4번 어빌리티는 근접 콤보 배수를 올려줍니다. 이제 모딩과 플레이하는 방식을 알아봅시다. 우선 첫 번째 모딩입니다. 3번 어빌리티와 4번 어빌리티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모딩입니다. Umbral 모드와 Primed 모드는 이름이 같은 다른 모드로 대체 가능합니다. 이 모딩을 이용한 플레이 방식은 간단합니다.
4번 어빌리티로 장판을 깔고 거기 있는 적들에게 3번 어빌리티를 사용하는 겁니다. 오버가드가 있는 엑시모스나 상태 이상이 안 통하는 적에겐 약합니다. 장판 위에 적들이 많을수록 피해 전이가 엄청나서 강력한 모습을 보입니다. 강력한 적을 잡을 때만 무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황색 shard나 내추럴 탤런트로 시전 속도를 올려두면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 모딩입니다. 이 모딩은 쿨레르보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근접 무기를 활용하는 모딩입니다. 근접 무기를 이용하는 게 주력이라서 최대한 단단하게 모딩하였습니다. 움브랄 모드와 프라임드는 같은 이름의 다른 모드 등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해당 모딩은 근접 무기가 메인으로 이용됩니다. 이 모딩의 플레이 방식은 더 간단합니다. 1번 어빌리티의 버프를 계속 유지하며 2번 어빌리티를 이용해 체력 회복과 오버가드도 계속 유지하면 됩니다. 치명타 확률을 하변산으로 올려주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 모드를 빼도 될 정도로 미쳐버렸습니다. 편하게 강공격 근접 무기들을 이용해도 되고 그냥 밀리 공격을 해도 됩니다. 치명타 확률이 아주 낮은 무기라도 위력을 조금 올리면 빨크를 볼 수 있는 버프가 있기 때문에 엄청납니다. 어콜라이트도 순삭해버립니다. 이제 헬민스 추천과 shard, 아케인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헬민스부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렌델의 노리시는 두 번째 모딩과 아주 잘 어울립니다. 에너지 획득 배수가 늘어나며 적에게 바이러스까지 걸 수 있어서 매우 좋습니다. 다음은 라이노의 로어입니다. 로어의 경우 전체적으로 피해를 올려주기 때문에 첫 번째 모딩, 두 번째 모딩 둘 다 좋습니다. 다음 추천은 보루나의 라이카스 헌트입니다. 근접 공격으로 체력 오브를 뽑아낼 수 있어서 안정성이 증가되는 어빌리티입니다. 다음은 발키르의 워크라이입니다. 방어력과 공격 속도를 올려주기 때문에 두 번째 모딩과 잘 어울립니다. 시트린의 프랙처드 블래스트입니다. 체력 오브와 에너지 오브 전부 뽑아내기 쉽기 때문에 괜찮은 어빌리티입니다. 첫 번째 모딩과 잘 어울리는 헬민스는 매그의 풀과 나이더스의 라바가 있습니다. 다양한 헬민스로 더 여러 조합을 할 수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헬민스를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제 shard를 추천하겠습니다. shard는 황색 shard와 붉은 shard를 추천드립니다. 황색 shard는 시전 속도 증가를 선택하시면 되고 붉은 shard는 어빌리티 위력이나 지속시간을 올리면 됩니다. 극한으로 전부 붉은 shard를 한 다음 근접 무기 치명타 피해를 올려도 됩니다. 이제 아케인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어빌리티 위력을 올려주는 아케인들입니다. 생존에 관련된 아케인들입니다.
개인 추천은 아케인 가디언입니다. 근접 무기의 힘을 더 실어주신다면 이 아케인들을 추천합니다. 어빌리티를 자주 사용하는 쿨레르보는 에너자이즈도 좋습니다. 이 모든 건 정답이 아니므로 자신만의 조합이나 모딩을 찾는 것도 좋습니다.